백만 원을 다시 뭐 하시고 싶은 게 있습니까?
아, 제가 작년 코로나 때문에요.
음.
저희가 그 법정에도 재판이 되게 안 열렸어요. 뒤로 이렇게 막 밀리고 이러면서 아, 제가 상당히 좀 힘들었어요. 이 법원하고 저희하고는 같이 갑니다. 법, 예, 법원이 재판이 없으면 손님이 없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아, 제가 저희 아들한테 백만 원 빌린 게 있어요.
아, 그러세요? 아, 아드님께
그래서 제가 아들한테 빚쟁이거든요.
<laughs> 야, 정말 역대 수많은 백만 원을 다시 뭘 하시겠어요?
지금 채권과 채무가
라고 여쭤봤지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솔직하고 그리고 절박한, 예.
솔직하게
맞습니다. 제가 채, 채무자.
왜냐면 다른 분도 아니고 아드님에게.
아드님 녹취돼 있습니까?
아, 그, 그 늘 또 확인을 합니다, 본인이. <laughs> 엄마 그거 잊어먹지 않았지? 뭐 이렇게
야, 이거, 이거 갚으셔야겠네, 이거.
안 줘도 돼. 뭐 말은 이렇게 하면서.
아니, 그래도 또 그렇잖아요.
아, 안 줘도 돼 안에는 그래도 줬으면 좋겠어가 있을 수도
예.
아, 그냥 말만 해요.
있으니까.
엄마 기억은 해? 막 이러면서.
예, 그러니까.
제가 써놨거든요.
아, 그래요.
아유, 그럼요. 아들 차용금 해갖고 써놨는데
이, 이자는, 이자는, 없, 이자는 없죠?
그게 빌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얼마나 되셨습니까?
작년에 빌렸죠.
아, 그럼 일 년쯤 되셨네요.
작년에. 아.
예, 근데 오늘 절박해요. 제가 근데
원래 그 이제 빌리실 때는 아드님한테 얼마 만에 갚겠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얼마 만에는 제가 안 정해주죠. 제가 속기사인데.
<laughs>
아, 가끔 아들이요. 집에서 제가 뭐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아, 속기사 아들 답더라고요. 핸드폰을 이렇게 켜가지고.
자, 아드님에게 빌린 일 년 전 채무를 오늘 상금으로 갚을 수 있을지.
네.
자, 어, 저희도 굉장히 좀 떨립니다.
오, 유퀴즈?
유퀴즈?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자, 문제 드립니다. 십오 세기 창제된 훈민정음에는 이것으로 음절의 높낮이를 구분했는데요. 이것은 글자 왼쪽에 찍어놓은 둥근 점을 가리키는 말로 이 점의 개수를 통해 음절의 높낮이를 구분했다고 합니다. 흔히 어떤 분야에서 흔적을 남길 만한 새롭거나 뛰어난 일을 할 때 이것을 찍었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을 찍었다고요?
이것을 찍었다.
아, 정점? 방점?
어, 자, 방점.
방점! 네.
자, 맞으면 백만 원의 상금을 드립니다. 정점과 방점에서 어, 약간 방황하시다가 결국 방점으로 <laughs> 하셨는데, 자, 정답은요? 자, 아드님의 채무 백만 원을 갚을 수 있을지. 정답은? 방점. 정답입니다. 아!
오, 와, 방점이에요?
어머,
정점? 아, 야, 방점, 아, 방점, 야.
어머, 어머, 어머. 아우, 아들아. 와. 어머, 아우, 아우, 어.
축하드립니다. 바로 갚으실 건가요?
야!
바로 갚아야죠.
예, 예, 예.
아, 예.
근데 이거 보고 나면 주변 분들이 밥 사라 뭐 사라 할 것 같은데.
네. 아니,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 그 채무 때문에 채무부터 갚아야죠.
채무부터 갚아야 되겠다. 아들아, 고맙다. 니도, 너 때문에 내가 살았거든.
예. 예.
어.
자, 우리 또 속기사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